Yeah, 아직도 DM에는 혁피형. 다음 쇼미 때는 보게 되겠죠. 프로듀서로 나와 애들 목걸이 좀 매겨줘. Somebody say TV 안 나오니 넌 아마추어. 평생 그렇게 살 거냐. 그 정도 했음 때려쳐. 그때 그 말 안 들은 나에게 박수 보내. 이제 분신은 악수를 그 나를 학수고대. 태도에 있어 나 13비 랩할 땐 가스고 왜 내 태도가 역겨우면 저리 가스도왜 아스도왜. 아, 내 주머니 사정 걱정해주는 귀여운 놈들 반사이 같은 족가는 소리 하는 평론글 2분 전에 만든 아이디끼리 와요 왈부 그걸 보고 있자니. 수준을 알만하군. 프리스타일 랩 꼭대기 무대 위에 도깨비 나서 증명하라는 애들에게 니게 도움되길. 응? 목에 걸진 않았지만 I got go to 왼쪽 손에 반지와 2012년 산정규. 네가 말하는 내가 망해야 하는 이유 가운데 아직 납득할 만한 게 한 개도 없다는 게 매년 내 단독 공연에 매진을 가는 게 이제 진리법도 외워라. 여전히 난 답을 태워. What?